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의 강남으로 주목받고 있는 하남 토지 투자에 대한 최고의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남은 경기도에 위치한 도시이지만 서울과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부동산 투자, 특히 토지 투자에 있어 상당한 잠재력을 가진 지역입니다. 하남 토지에 대해 듣게 되실 가격대는 놀라움을 자아낼 만큼 매력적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남시는 서울 강동구와 맞닿아 있어 서울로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은 하남 토지의 가격 상승 가능성을 크게 높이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최근 하남 지역에서 주목받고 있는 교통 호재들을 살펴보면 지티엑스 D 노선이 하남을 경유하게 될 예정이고 지하철 오 호선의 배차시간 단축과 함께 고속터미널, 교대, 신사와 같은 주요 지역으로 연결되는 지하철 삼 호선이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장될 계획입니다. 또한 구 호선도 하남미사역까지 연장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경기도 동부 지역을 연결하는 다양한 도로망이 하남을 가로지르며 교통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망 확충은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을 삼십 분대로 단축시킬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하남 토지 매매에 대한 관심이 급속도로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하남은 대규모 신도시 개발 프로젝트의 중심지로 그중 미사강변도시는 주거, 상업, 문화시설이 조화롭게 조성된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이로 인해 주변 토지의 가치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사섬에서는 전 세계인이 찾는 K컬처 허브도시 조성을 목표로 K스타월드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최첨단 K-팝 공연장, 세계적 영화 촬영 스튜디오, 첨단 문화 영상단지 등의 건립을 포함하고 있으며 성공할 경우 약 오만 개의 일자리와 연간 십조 원의 경제 효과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남의 또 다른 주요 개발 지구인 감일지구와 위례신도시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 지역이 발전하면서 주변 토지의 투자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가 소개드릴 물건지는 하남검단산역과 하남시청역이 약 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지하철 이용이 매우 용이하며 하남아이씨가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진입이 쉽고 서울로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더불어 하남의 교산신도시와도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해 있으며 하남 스타필드도 인근에 있어 앞으로 이 지역이 신도시로 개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또한 매력적인 투자 요소로 작용합니다. 하남은 신도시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지역으로 이로 인해 상업용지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사강변도시와 같은 신도시 근처의 상업용 토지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서울의 높은 주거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 주거용지로서의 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신도시 개발과 함께 주거용지의 가치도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또한 하남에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토지들이 남아있어 이러한 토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매우 큽니다. 현재 이러한 여러 호재들로 인해 하남의 토지 매매가는 연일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믿기 힘든 가격대인 평당 이십만 원이라는 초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매우 드물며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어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입니다.
빠르게 선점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하남시는 지속적인 발전 가능성을 가진 지역으로 토지 투자에 있어 매우 매력적인 요소를 다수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하남 토지에 대한 투자 기회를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